오늘 본문은 모두 이제 칠화라고 하는 그 예수님의 책망과 저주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가진 성경은 이제 십사 절이 없음, 그렇다고 해서 진짜 없는 건 아니고 때로는 다른 사본에는 있습니다. 근데 그 사본에 있는 이 내용이 성경에 없는 말씀이 아니고 이제 누가복음과 마가복음에는 이때 상황에서 나옵니다. 근데 이제 마태복음에는 없습니다. 다 없는 것도 아니고 몇몇 사본이 없습니다. 그러면 여덟 개가 되죠. 여덟 개의 외식하고 위선적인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에 대한 말씀을 하시는데, 이거는 그 사람들뿐만 아니고 그래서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 결국 지옥을 향해서 가는 사람들의 특징적인 모습이기도 합니다. 어, 왜 여덟 개에 대한 얘기를 하는가? 마태복음 오 장에 보면 이제, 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팔복 말씀이 나옵니다. 모두 이제 여덟 개로 되어 있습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며, 이렇게 시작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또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이렇게 쭉 여덟 개가 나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과 이 팔, 오 장에 나오는 팔복의 내용은 정반대되는 내용이 아닌가 하는 생각 때문에 제가 이 말씀을 드립니다. 십삼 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천국문을 사람들 앞에서 닫고 너희도 들어가지 않고 들어가려 하는 자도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도다. 먼저 이제 화 있을진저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이게 여덟 번 반복이 되는데 일곱 번 또는 여덟 번. 이 화라는 것이 도대체 어떤 것일까? 거짓말인데, 그 거짓말인데 말도 안 돼 하는 의미가 아주 깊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가 하면, 첫 번째는 심판에 대한 두려움 상태, 죽을 수밖에 없는 상태, 거기에 대한 탄식이고, 그 안에는 그래서 어떤 것이 들어있는가 하면 연민이 들어있습니다. 슬픔과 함께 나타나는 탄식입니다. 또 다른 이제 반복되는 아주 중요한 단어가 있습니다. 어떤 걸까요? 외식이라는 단어인데, 이건 이제 이전에도 말씀드렸는데 히포크리테스라는 그리스어입니다. 악한 행동을 하는 부정적인 의미입니다. 속이는 사람, 다른 사람이 볼 때는 선하고 괜찮은 사람으로 보였는데 속은 그렇지 않다, 그런 뜻입니다. 외식이라는 것은 목적성을 가지고 있는데 누군가에게 인정을 받고 누군가로부터 높임을 받기 위한 겁니다. 근데 그게 하나님이 아니죠. 하나님이 아니고 사람으로부터 인정을 받기 위한 것. 위선입니다. 이걸 위선이라고 합니다. 빌라델비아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거룩하고 진실하사 다윗의 열쇠를 가지신 이 곧 열면 닫을 사람이 없고 닫으면 열 사람이 없는 그가 이르시되. 예수님만이 문을 닫고 예수님만이 문을 열 수 있습니다. 예수를 통하지 않고는 구원이 없습니다. 하지만 이 사람들, 위선자들은 어떻게 얘기하는가 하면 자신에게 열쇠가 주어졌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자신을 통해서, 자신의 권위를 통해서, 자기들이 하는 말을 통해서, 그걸 지키는 것을 통해서 구원을 얻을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하는 사람들입니다. 아, 카톨릭에서는 교황이 죄를 사할 수 있는 권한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신이 열쇠를 여전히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앞으로도 꼭 기억하십시오. 지금은 그렇지 않지만 종교개혁자들은 다 교황은, 카톨릭 교황은 적그리스도로 여겼습니다. 사람이 하나님의 위치에 올라갈 수 없습니다. 근데 교황뿐만 아니고 수많은 가짜들이 여전히 저걸 주장합니다. 정말 주의할 것은 기독교 안에 있는 거짓 교사들 참 많습니다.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가지 않는다고 분명히 말씀하거든요. 주여 주여 한다고 천국에 가는 건 아닙니다. 이십 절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다른 거 보지 마십시오. 그 사람의 열매를 보십시오. 나무를 보시면 안 됩니다. 나무로는 우리가 판단할 수 없습니다. 잘 모를 수 있습니다. 근데 열매를 보면 압니다. 진짜인지 가짜인지, 어떤 열매가 맺히는지, 성령의 열매가 맺히는지 그렇지 않은지, 그게 유일한 판단 방법입니다. 다른 거 없습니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과부들의 집을 삼키며 남들에게 보이고자 길게 기도하니 이러므로 받는 판결이 더욱 중하리라. 한 과부가 와서 돈을 내는데 두 렙돈, 한 고드란트 이 동전 하나를 헌금을 하는 겁니다. 무슨 소리가 났을까요? 땡그랑 그리고 <laughs> 끝나는 겁니다. 굉장히 창피하지 않았겠습니까? 누구는 샥 하고 막 뭐 이렇게 막 돈 떨어지는 소리가 나는데 이 과부가 지금 돈을 넣었는데 땡그랑 하고 끝난 겁니다. 예수님께서 이 장면을 보고 계셨습니다. 요 때 똑같은 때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뭐라고 대답 말씀을 하시는가 하면, 이 가난한 과부는 헌금함에 누구보다도 더 많은 헌금을 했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이 과부가 드린 이 한 고드란트는 그 한 고드란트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그게 생명입니다. 다 전부입니다. 자기의 생명과 같은 겁니다. 생활비 백 퍼센트를 드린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이런 겁니다. 난 이제 모르겠습니다. 하나님, 이게 제가 가진 건 답니다. 그냥 드릴게요. 하나님 마음대로 하세요. 저를 죽이든지 살리든지 저는 이제 아무런 대책도 없고 그냥 하나님만 바라봅니다. 하나님께 달려있습니다. 이 고백일 겁니다. 이 서기관이라는 사람들이 법을 배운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글씨만 쓰는 것이 아니고 이 사람들은 법 전문가입니다. 변호사입니다. 그래서 과부가 자기 남편이 죽었다 그러면 아무것도 모르죠. 이 재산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어떻게 해야 행정 처리를 하는지. 그래서 가서 변호사에게 자문을 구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서기관들이 이 불쌍한 과부의 재산, 아, 요거 하는데 돈이 필요하네요. 돈 좀 주시죠. 이렇게 저렇게 농간을 부리면서 그 집을 삼킨다는 겁니다.
이 사람들의 특징이 있는데 그 특징 중에 하나가 길게 기도한답니다. 경건하게 보이기 위해서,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기 위해서. 근데 이 사람들의 목적은 너무나 분명합니다. 그렇죠? 왜? 왜 이런 일을 할까요? 내가 높아지려고? 내가 잘 살려고? 이게 다 어떤 건가 하면 육에 관한 얘기입니다. 너무나 중요한 문제입니다. 자꾸 우리가 혼돈하는 것이 있습니다. 이런 겁니다. 이 무슨 얘기인가 하면 영과 육을 구분하지 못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예배를 드린다, 기도를 한다, 아니면 헌금을 한다, 다 그걸 갖다가 어디다가 자꾸 갖다 붙이는가 하면 육에 관한 일에 갖다 붙입니다. 내가 기도하면 뭐 이렇게 내가 좀 복을 받지 않을까? 내가 괜찮아지지 않을까? 목표가 다 육에 모아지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지금 혼돈을 일으키는 겁니다. 예수를 믿는 것, 신앙을 가진다는 것이 어떤 건가 하면 결국 이 문제입니다. 우리가 왜 예수를 믿습니까? 왜 헌금을 드리고 예배를 드리고 그럽니까? 왜 기도하십니까? 내가 축복을 받기 위해서? 혼돈을 일으키는 겁니다. 그런 것이 아니고 이거는 우리가 하는 이 행위는 어떤 건가 하면 하나님께 대한 항복입니다. 목숨의 문제입니다. 주님, 내가 포기하겠습니다. 만약 예배를 드리고 십일조를 하는 헌금을 하는 것이 육적인 것이라면 그 거기에 이유가 있다면 이 서기관과 아무런 차이가 없는 겁니다. 과부는 애통하는 자였다면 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어떤 사람인가 하면 육신의 기쁨을 위해서 그걸 취하고자 하는, 그걸 찾는 사람들입니다. 과부는 생명을 찾고 그러기 위한 아무런 방법이 없었기 때문에 하나님을 찾았지만 이 사람들은 하나님을 찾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찾는 것이 아니고 계속해서 육신의 기쁨을 찾아다니는 겁니다. 그 길은 우리를 천국에서 멀어지게 하고 그 결국 저 끝은 어디로 향하는가 하면 지옥입니다. 천국이 아닙니다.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며, 예, 온유하다는 것은 어떤 뜻인가 하면 예, 원래 뜻은 이런 겁니다. 고난당하고 굴복하고 자신을 낮추는 사람. 자신을 낮추다 보니까 온유할 수밖에 없죠. 이게 우리가 생각하는 순하고 부드럽고 그런 모습이 드러나기 시작하는 겁니다. 하지만 원래 그런 뜻은 아닙니다. 철저하게 낮아진 상태. 이유는 왜 그렇게 낮아질 수 있습니까? 나의 무능함 때문에. 모세가 이제 하나님께서 팔십에 불렀을 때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나는 말도 못합니다. 그게 온유함입니다. 영적으로 낮아진 상태. 그래서 이 사람들의 특징이 있는데 이렇게 낮아진 사람들은 어떤, 어떻게 되는가 하면 하나님께 순종합니다. 시키는 대로 합니다. 자기 주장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아, 하나님 저 이거 생각해보니까 그런 거 아닌 것 같아요. 이렇게 하지 않습니다. 다 포기했기 때문에. 자기 자신을 포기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리로 가자 그러면 가고, 여기서 서 그러면 서고, 그런 자들이, 이 순종하는 자들, 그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십니까? 땅을 기업으로 주리라, 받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기업을 받는다는 것은 이게 유산을 받는다는 뜻이거든요. 그럼 어떤 뜻입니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고 그의 나라를 기업으로 받는 겁니다. 오늘 본문의 바리새인들과 전혀 다른 모습인데 그 사람들은 어떻게 하든 이 막 땅을 차지하기 위해서 돌아다니죠. 돌아가고 돌아다니고 자신의 자녀들로, 사람들을 자신의 자녀들로 만들려고 합니다. 그래서 막 돌아다니는 사람들인데 온유한 자들, 하나님의 사람, 이 모든 걸 다 내려놓고 그리고 하나님께 순종하는 사람들은 다릅니다. 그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그 나라를 주시겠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나와 복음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어머니나 아버지나 자식이나 전토를 벌인 자는 현세에 있어 집과 형제와 자매와 어머니와 자식과 전토를 백배나 받되 박해를 겸하여 받고 내세에 영생을 받지 못할 자가 없느니라. 이 가족과 이 땅이 뭘까요? 아시죠? 교회입니다. 교회. 여기 있는 모든 분들이 여러분의 가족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 교회입니다. 이 교회가 하나님이 주시는 땅입니다. 백배로 주십니다. 여러분, 천국에 이르는 길은 심령이 가난한 것으로부터 시작합니다. 파산입니다. 파산. 그래서 나에게 아무것도 남은 것이 없다. 그걸 인정하는 사람, 그때 천국이 시작이 됩니다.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는 정말 확실한 증거는 뭔가 하면 그가 하나님 행세를 하는 사람들. 그건 백 퍼센트 가짜고 그 사람들은 백 퍼센트 천국하고 아무 상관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어떤 사람입니까? 사형이 선고돼서 죄인인데 죽어가는 사람입니다. 암세포 여러분 지금도 퍼지고 있거든요. 저만 그런 거 아니고 여러분 다 그렇습니다. 잊지 마십시오. 그래서 애통해야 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나에게 생명을 주십시오. 우리가 만약에 육신의 기쁨을 위해서 살아가고 우리 영에 관한 관심을 가지고 있지 않다면 여러분 두려워하십시오. 놀라십시오. 돌이키셔야 됩니다. 지금 가는 방향이 틀린 겁니다. 그 길은 아닙니다. 내가 육에 관해서 계속 관심이 커지고 있다면 지금 왜 그런가 하면 지금 하늘로부터 자꾸 멀어지고 있어서 그렇습니다. 세 번째, 천국은 온유한 자, 자신을 버리고 자신을 부인하는 자, 그 사람들에게 주어지는 곳입니다. 여러분 그 사실 잊지 마십시오. 나를 버리지 못하면 정말 안타깝게도 그 길은 아니에요. 그리고 제가 이 말씀을 드릴 때 늘 이제 안타까운 점이 있습니다. 나를 버리고 나를 죽인다는 게 너무 힘든 일이죠. 맞습니다. 진짜 힘든 일인데 그거 가면 꼭 죽을 것 같고 <laughs> 무슨 게 아니요, 그런 거 아니거든요. 진짜 기쁨은 거기서부터 생기기 시작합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